안녕하세요, 존 버나드입니다. 제가 원래 방송을 일찍 하려고 했었는데 중국 기준금리를 우대금리 있잖아요. 중국에는 우대금리라고 하죠. 그거를 발표를 보고 하려고 이렇게 조금 늦었습니다. 원래는 더 일찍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그걸 기다렸고요. 이제 발표 나서 그거에 대해서도 리뷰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TQQQ 시장 상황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스닥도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실게요. 그래서 어제도 등락을 거듭하면서 다우산업이 0.96 떨어졌고, 나스닥도 또 계속 하락 중입니다. 1.15 떨어졌고, S&P 500도 0.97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뭐 주요 종목으로는 애플이 2%나 떨어졌고, 아마존도, 테슬라도 3% 이상이 떨어져서 1000슬라가 깨졌습니다. 이제 900슬라가 됐습니다. 그리고 뭐 금융주들도 다, 금융보험주들도 힘을 못 쓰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뭐 프록터앤 갬블러 P&G라고 하죠. P&G는 실적 발표가 좋아서 많이 오른 모습이거든요. 3.36 올랐습니다. 그래서 뭐 상대적인 실적으로는 계속 기술주랑 금융주가 떨어지고 있죠. 뭐 부문별 실적도 <clears throat> 소비재랑 유틸리티 빼고는 다 빨간불이 난 지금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 왜 좀 안 좋냐 이런 걸 보면은 미국이 조기 긴축을 좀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조기 긴축을 해서 FOMC 회의가 다음 주에 있잖아요. FOMC 회의마다 소문으로는 금리 인상을 계속한다. 그 회의마다 금리 인상을 해서 4번 정도 할 것이다. 그런 소문이 돌면서 시장이 불확실성이 커지니까 떨어진 거죠. 그래서 또 서로 또 미국이랑 중국이랑은 이제는 반대 금리, 정반대 금리 정책으로 충돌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게 뭐냐, 중국 지금 이번에 지금 바로 발표됐는데 기준금리를 내렸어요. 또 0.1% 내려서 3.8에서 3.7로 내려갔습니다. 기준금리가. 근데 이 기준금리를 내리는 거가 뭐 리뷰를 해보자면, 해석을 해보자면, 중국도 경기가 지금 안 좋다는 얘기예요. 중국도 뭐 베이징 올림픽도 하고 있고 경기 성장률 그 며칠 전에 발표했잖아요. 4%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경기도 안 좋으니까 지금 기준금리를 내리는 겁니다. 돈을 풀어야 이게 경기가 살지. 그래서 그렇게 내리는 거고, 거기에 따라서 뭐 미국이 만약에 금리 인상을 해버린다 그러면은 바이든은 더 외통수에 맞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인플레이션이 지금 가속된다고 해서 금리 인상을 또 해버렸는데 또 중국 입장에서는 금리 인하를 해버리면은 오히려 금리 인상한 미국이 오히려 외통수를 맞아서 더 경기 침체가 옵니다. 경기 침체가 오면은 인플레이션도 못 잡고 그 다음에 경기 침체도 와버리면 스태그플레이션이 옵니다. 물가는 오르고 또 경기는 살지 않고 그런 상황이 오니까 마지막으로 바이든이 제일 하기 싫은 대중 관세 철폐를 해야 될 상황에 몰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게 그 전에 금리 인상을 하려는 모션만 취하고 안 하는 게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상을 지금 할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중국은 오히려 반대로 금리를 지금 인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나중에 물론 관세 철폐라는 그런 정책으로 물가를 잡을 수도 있겠지만 결국은 이거는 최후의 수단으로 쓰려고 하는 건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써야 될 상황을 안 만들려면은 금리 인상을 미국 입장에서도 그렇게 서둘를 필요가 없다고 보고, 그리고 또 오늘 저녁에 발표될 건데, 오늘 저녁 10시 반에 발표되는 건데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게 발표될 거예요. 이것도 만약에 또 높게 나오면은 금리 인상 속도를 더 줄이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발표도 오늘 저녁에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를 한번 봤거든요. 근데 지금 약간 오늘 어제 올랐다가 오늘 떨어진 모습인데, 근데 이거는 지금 아직 추세는 우상향이니까 아직 좀 지켜봐야 하고, 이거 조금 떨어졌다고 아 떨어졌네 이렇게 할 필요는 없고, 그래도 금리가 떨어졌는데 뭐 오늘 장은 주식이 떨어졌다, 기술주들이 오히려 떨어졌다, 그래서 이건 조금 뭔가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유 가격은 계속 오르고 있어요. 원유 가격은 지금 계속 오르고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좀 위기를 느껴야 되는 게, 그리고 또 다른 여건 상황들이 있는데, 우크라이나 러시아가 침공할지 이거에 대해서도 한번 가장 큰 위기거든요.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해드리고, 지금 주요 나라들 상황 있잖아요. 지금 영국이 with 코로나로 다시 간다고 해서 왜냐하면은 경제가 안 좋아지고 계속 봉쇄 정책을 피니까 오미크론으로 경제가 안 좋아지니까 이제는 마스크 의무 착용도 폐지하고 백신 패스도 이제 폐지한대요. 영국의 입장에서 다음 주부터 폐지한다고 해서, 왜냐하면 경제를 살려야 되니까 이런 초강수를 두고 있습니다. 그만큼 경제가 아직 살아나지 않아서 금리 인상을 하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본도 지금 다시 확진자가 늘어나서 경제 상황이 안 좋아지고 있다. 세계 경제 상황이 이렇게 안 좋은데 미국 입장에서 금리 인상을 바로 해야 되냐, 그게 저는 조금 연기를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물가는 이렇게 상황이 안 좋은데 당연히 잡히게 돼 있거든요. 세계 상황들도 안 좋고 중국에서도 금리 인하를 하니까 오히려 물가는 더 살짝 내려갈 수도 있고 인플레이션이 잡힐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굳이 금리 인상을 이렇게 빨리 해야 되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하나의 금리 인상 이런 걸 다 떠나서 가장 큰 악재가 기다리고 있죠. 그게 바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냐 마냐 이게 있거든요. 지금 대전차가 이게 지금 도로를 타고 병력을 배치하려고 가는 모습인데, 지금 우크라이나 주변에 러시아 병력이 포위망을 다 쌌어요. 크림반도 남쪽에는 크림반도, 그 다음에 이쪽은 러시아 쪽에서 러시아 영토 쪽에서도 이렇게 병력을 배치했었고, 여기도 이게 돈바스라고 해야 되나? 반군 지역에 여기도 배치하고, 벨라루스는 또 친러 성향이라서 여기에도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벨라루스 쪽에도 추가군이 배치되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뭐 포병이나 장갑차나 탱크나 이렇게 언제든지 지금 상황만 딱 떨어지면 바로 진격할 수 있게 지금 이렇게 병력을 배치해 놓은 상태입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진격을 한다고 하면 바로 뚫립니다. 왜냐하면은 우크라이나 지형이 다 평지예요. 평지라서 농사짓기 좋은데 이게 전쟁이 나면은 바로 들어옵니다. 바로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사방에서 다 적군이 들어온다고 하면은 막기 힘든 지형이에요. 평지라서. 그 다음에 뭐 2014년부터 크림 합병 이후에 미국이랑 나토랑 우크라이나를 지원을 했었는데요. 뭐 군사적 지원이 46억 달러 이렇게 5조 4,800억 지원이 있었고, 군사 장비는 뭐 25억 원, 5억 달러 이렇게 지원이 됐었대요. 그 14년 이후부터. 그래서 군사용 뭐 차량, 험비, 뭐 무인 항공기, 드론 뭐 이런 거 하고, 대전차 미사일, 제블린, 그 다음에 뭐 마크 6 초계정 뭐 이런 거랑 뭐 유로콥터 프랑스 EC225, EC225 그것도 했고, 터키제 공격용 드론도 이렇게 저격용 소총, 대포병 레이더 이런 장비들을 또 미국에서나 나토에서도 우크라이나를 지원했다. 그래서 만약에 우크라이나랑 러시아랑 지금 붙는다고 치면은 전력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지금 병력 차이도 115만이랑 301만이랑 거의 두세 배, 세 배 가까이 차이가 되죠. 그리고 전투 공격기도 이거는 67대밖에 없는데 1531대 있고, 그 다음에 헬리콥터도 34대밖에 없는데 538대, 그 다음에 탱크는 2430대가 있는데 여기는 13,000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갑차는 11,435대 있는데 27,100대 있습니다. 러시아는. 그리고 견인포 포병이죠. 2,040대 있는데 4,465대 있습니다. 그리고 소형 군함은 13대 있는데 러시아는 214대. 이렇게 전력 차이가 많이 나서 전쟁이 나면 그냥 바로 우크라이나는 함락되는 게 맞긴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상황을 또 한번 봐드리자면, 그래서 바이든이 경고를 했죠. 우크라이나 침공 때는 진짜 재앙이 될 거라고 이렇게 말하고 초강력 제재를 한다고 엄포를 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크라이나도 지금 러시아가 이렇게 거의 포위했으면은 진짜 전쟁이 나는 상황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그래서 독일의 전함 방공 시스템, 그러니까 방어할 수 있는 시스템을 좀 보내달라고 독일에 요청을 했거든요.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우크라이나 쪽에서. 근데 독일이 눈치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독일은 러시아랑도 또 이제 가스관 노르트 스트림이라고 해서 가스관 이렇게 협정을 맺어서 받고 있는데 그게 끊길까봐 그런 또 러시아 입장에선 양국의 눈치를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10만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3면을 포위했어요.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CNN도 미국도 특수부대를 지금 우크라이나에 진입했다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접경 지역에 대규모 병력을 집중시키며 고조된 양국 간의 전쟁 위기가 외교적 해법을 찾는데 실패했다. 그래서 러시아의 침공이 임박했다. 진짜 임박했어요. 지금 금리 인상보다 이 전쟁의 위기가 더 큽니다. 지금 금리 인상이 지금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미국과 뭐 나토, 그 다음에 유럽 안보 협력기구 뭐가 러시아와 연쇄 협상을 하고 있고, 지금 프랑스와 독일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대화를 중재하고 나서며 돌파구를 찾길 기대했지만 뭐 여타 지금까지는 성과가 없다고 이렇게 전해주고 있고, 벨라루스 국방부는 18일, 현재 시각 18일에 2월 10일에서 20일 러시아와 연합훈련을 실시하기로 했으며, 이를 위해 러시아군이 벨라루스로 이동, 그러니까 벨라루스로 지금 러시아군이 이동하고 있어요. 이런 그냥 명분이죠. 지금 전쟁하려고 이런 뭐 연합훈련이 아니라 연합훈련 핑계로 여기 지금 러시아군이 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벨라루스는 왜 이렇게 러시아를 도와주냐 그러면 옛 소련권 국가 중에서 친러시아 성향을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내고 있는 게 벨라루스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러시아에 이렇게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도록 도와주는 것 같고, 러시아가 왜 우크라이나를 이렇게 먹으려고 하냐, 카자흐스탄, 벨라루스, 우크라이나 이쪽을 왜 먹으려고 하냐면 푸틴은 예전 소련의 재림을 원하는 건 아니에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소련의 영광을 재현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벨라루스, 우크라이나, 카자흐스탄은 그냥 러시아 민족들이 많이 살아요. 그래서 자기 민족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문화를 다 공유하고 있어요. 원래 갈라지긴 했지만 서로 문화가 비슷하고 거의 러시아 사람이라고 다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합병을 하려고 하는 이런 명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전 소련 뭐 영광을 찾는다 그런 건 아니에요. 우리들이 오해하기 쉬운 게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러시아이즘, 러시아 민족끼리 뭉치자 약간 이런 것으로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려고 하는 그런 명분입니다. 그래서 오해하지 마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렸고, 미국 CNN은 최근 시가지 전투와 폭발물 설치에 능한 러시아 요원들이 돈바스에서 훈련 중이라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돈바스에서 훈련 중이라고 하면서 이들은 러시아 측이 우크라이나로부터 공격받은 자작극, 이거 뭐 이렇게 자작극에서 명분을 삼아서 우크라이나 침공하려고 명분을 쌓는 것이라고 이렇게 보도를 했다고 하네요, 지금. 그래서 그리고 지난 14일에는 우크라이나 10여 개 주요 부처 사이트가 모두 불통이 되면서 러시아가 사이버전부터 시작됐다는 조짐이 나타났다. 그래서 침공 전에 우크라이나 정부 행정 체계를 마비시켜서 대응 불능 상태로 만들려고 러시아가 준비 중이다, 이런 보도가 전해졌고요. 그리고 미국은 러시아의 전쟁 준비가 착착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비상에 걸렸대요, 지금. 그래서 젠사키 백악관 대변인은 18일 정례 브리핑에서 러시아가 언제든지 우크라이나에서 공격을 시작할 수 있다며 우리가 보기에 극도로 위험한 상황이라고 말했대요. 이게 젠사키 백악관 대변인이. 그래서 미 국무부 고위 관계자는 러시아가 여러 차원에서 침공 준비를 하고 있으며 특히 북쪽에서 공격하기 위해서 벨라루스로 지금 아까 병력을 주둔시키고 있다고 했죠. 그렇게 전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뉴욕타임즈가 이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서 자국 외교관을 철수하고 있다. 이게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자국 외교관을 철수하는 게 진짜 전쟁을 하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 어떻게 보면 속임수, 페이크 모션인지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이렇게 철수하고 있는 거는 팩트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런 소식이 있어서 어떤 사람들은 아 진짜 전쟁 나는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거는 이렇게 모션만 취하고 속임수일 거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미국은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 준비했던 군사적 지원 카드도 꺼내들였다. 그래서 미국 CNN은 바이든 행정부가 우크라이나의 제블린 대전차 미사일과 대공 미사일 체계를 추가로 제공하는 등 다양한 지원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보도했다.
그래서 러시아의 광범위한 금수 조치, 그리고 국제금융 시스템 퇴출, 그다음에 독일과 러시아를 잇는 노르트스트림, 아까 말씀드렸죠. 노르트스트림 2 가스관 폐쇄 등 경제 제재 조치만 언급해온 것과 다르게 태도를 바꿨어요. 이것만 원래는 언급했는데 최근 또 CNN은 미군 특수부대가 이미 우크라이나 군을 훈련시키고 있다고도 전했다. 이제 진짜로 미군도 여기에 들어가는 모습이라고 하거든요. 진짜 전쟁 할 수도 있으니까 미군도 지금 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 중앙정보국 CIA 빌 번스 국장도 지난주 키예프를 방문하고 러시아의 침공 준비에 대한 정보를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다. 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금리 인상보다 이게 더 중요하다니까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뭐 쭉 이렇게 읽어보면서 지금 21일 날, 지금 오늘 말고 내일 미국이랑 러시아랑 외교적으로 이렇게 합의를 보는데 잘 안 나면은 진짜 전쟁이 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더 위기예요. 그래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군사적으로 위협하는 표면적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는 나토 가입을 막기 위해서라고 이렇게 하는데, 나토나 아까 말씀드렸죠. 유럽연합 국제 자기들끼리 보호하는 그런 기구잖아요. 그래서 나토가 자기 우크라이나가 나토로 가입하게 되면 바로 러시아랑 영토를 맞대게 되니까 나토 군이 이렇게 오는 거를 러시아들은 탐탁지 않게 생각해서 이런 중앙 뭐라고 해야지? 약간 중립지역이 있어야 된다, 그런 거지만, 알고 보면은 이렇게 우크라이나를 압박하고 전쟁하려고 하는 게 실제 속셈은 뭐냐? 우크라이나를 정치 경제적으로 예속화해 러시아의 패권 회복을 발판으로 삼으려고 하는 해석이 많다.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소련의 재림이 아니라, 소련이 아니라 그냥 우크라이나랑 벨라루스랑 카자흐스탄은 같은 민족이에요. 러시아랑 거의 문화도 교류하고 같은 민족이었는데 이렇게 갈라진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다 푸틴이 지금 임기 시절에 다 이거를 한 러시아로 뭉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제적이나 아니면은 정치적으로 예속화 시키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나토는 이거는 표면적인 이유고, 진짜 입장에서는 경제나 정치적으로 러시아 친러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압박을 주는 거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런 러시아가 위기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근데 러시아가 진짜 칠 수 있냐? 물론 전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전쟁을 해서 그 땅을 먹었어요. 먹으면은 뭐 1년, 뭐 2년, 10년 막 이렇게 유지를 해야 되잖아요. 그 유지를 할 수 있냐, 러시아가? 할 수 없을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은 천연가스가 처음에 급등했다가 다시 또 내려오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천연가스가 그 몇 달 전에 이렇게 높았을 때 러시아가 돈을 좀 벌어서 아, 전쟁을 해볼까 그렇게 지금 나서고 있지만 다시 천연가스가 다시 떨어졌거든요, 제 가격으로. 그래서 만약에 전쟁을 시작하게 되면 러시아가 돈이 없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이런 모션만 취하고 결국은 하지 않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국제적인 얘기를 길게 해드렸는데 결국은 우리가 투자하는 건 TQQQ잖아요. TQQQ인데 QQQ가 1% 떨어졌고 TQQQ는 3.48 떨어져서 빠르게 보고 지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일봉으로 보면은 눌림목 자리가 세 곳이나 좋습니다. 여기 첫 번째, 원래는 61선 오면은 첫 번째 매수를 했었거든요. 근데 121선까지 내려오고 121선은 깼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세 번, 세 번까지 났고, 만약에 전쟁이 난다고 하면 그는 진짜 네 번까지 55달러, 뭐 40달러까지 내려갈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잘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 자리가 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TQQQ 말고는 SOXL 뭐 좋냐고 물어보는데 저는 안 좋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은 SOXL을 이 흔들릴 때 74달러에서 50달러까지 떨어졌어요. 이게 몇 프로예요? 엄청나게 많이 떨어지죠. 이 변동폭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3배짜리는 더 큽니다. 팡플러스 3배짜리도 더 크고, 그냥 QQQ 나스닥 그나마 안정성이 있는 나스닥 3배짜리를 하라는 거지, 이것도 안정성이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안정성이 그렇게 높진 않지만 그래도 SOXL보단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추천드리는 거고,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쟁이 날 것 같으니까 중요한 거는 우리가 꼭 TQQQ를 투자한다고 했을 때는 현금 비중, 그 다음에 뭐 다른 주식도 또 보유하고 가야 돼. 분산 투자, 이게 중요합니다. 지금 진짜 전쟁이 나면은 엄청나게 주가가 예전 코로나 터졌을 때처럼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그거를 최악의 상황을 우리가 대비하고 준비를 해야 된다고 저는 매번 강조드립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 TQQQ 투자하시는 분들 저 알람 설정 꼭 해주셔서 제가 시황을 매번 해드리니까 제 시황 보고 같이 이렇게 우리 투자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차이나 전기차라고 올리는데 제 방송 그냥 알람 설정 해주시고 매번 보시면 TQQQ를 잡아드리니까 여러분들이 매일 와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팬가입 해주신 분들, 새로 해주신 분들도 정말 감사드리고, 팬가입 해주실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거든요. 가입 버튼에서 소정의 결제를 해주시면은 팬가입 하실 수 있습니다. 팬가입 뭐 혜택으로는 제가 라이브 방송한 거를 풀 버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